안녕하세요. 싸이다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은, 어, 우선은, 우선은 말이죠, 여러분. 일단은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했으면 매수가 이제 여기에서 들어갔으실 거예요. 들어갔을 거라고 봐요. 지금 네 시간 확정으로 일팔육일공 이상 올라왔고, 자, 손절은 여기입니다. 일팔사오삼, 일팔사오삼, 일팔사오삼이 손절 라인이 됩니다. 일팔사오삼 손절 라인은, 손절은, 손절은 일팔사오삼. 이거는 네 시간 확정, 네 시간 확정이 아닙니다. 그냥 돌파시입니다. 돌파시. 돌파시 손절입니다. 여기 보시면 돼요. 여기를 뚫고 내려가면 손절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손익비가 얼마냐? 이렇게 보고 일 차는, 음, 일 차를 여기 잡으시죠, 뭐. 자, 그러면 일 점 일, 십구 점 오사오 이 정도 잡고 하면은 이 점 이에 사 점 일오, 대략 일 점 팔오 배, 일 점 팔오 배 정도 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수를, 어, 육일공까지 잡는다고 치면 평균이 이 정도 되고, 자, 그러면 대략 두 배 가까이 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매수를 하시면 되세요. 이제 하-, 하시고, 어, 손절, 어, 여기구나. 손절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뭐 스탑이 일 퍼센트네, 일 점 일 퍼센트. 스탑이 일 점 일 퍼센트가 되고, 뭐 지금 여기서 잡는다고 해도 일 점 삼 퍼센트니까, 어, 손절을 두려워하지 마시고, 손절이 돼도 어쩔 수 없다. 대신 매력적인 자리는 맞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만약에 여기서, 어, 이게 쌍바닥이 완성이 되면 어찌 되었던 간에 이 정도 라인까지는 올릴 수 있다. 하지만 여기서 저항을 맞고 이평선을 또 올라갔다 저항을 맞으면 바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참고를 해주셔서 손절 라인을 꼭 걸어두시기 바라고, 또한 어제 에프오엠씨 이후에 변동성이 조금 한층 늘어났기 때문에 변동성이 여기서 그냥 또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를 하셔야 돼요. 지금, 어, 과매도 네 시간 과매도 진입을 지금 하고 있고, 이제 진입 직전이고 하니까 어느 정도 지표는 풀어주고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서 뭐 거래량이 터진 건 있지만, 그리고 또 하나는 반등이 시원치 않기 때문에 좀 애매한 건 있어요. 하지만 손절 라인이 짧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손절 라인이 짧기 때문에. 그래서 매수를 하셔서 타켓을, 타켓가를 너무 이, 이거에 욕심 부리지 마시고, 어, 십구 점 삼에서 십구 점 오이 사이가 오면은, 어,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익절을 하시면. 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일 차 익절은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우선은 그렇게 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나쁘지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. 그리고 조금 이 손절이 짧으면 십팔 점 이까지 보셔도 돼요. 왜냐하면 여기 솔직히 여기 네 시간 확정으로 좀 보고 싶은데, 왜냐하면 꼬리들이 이렇게 너무 길기 때문에 혹여라도 이게 바로 대응 안, 안 되신 분들은 여기까지 네 시간을 찍어버리면 너무 손절 라인이 길기 때문에 이거는 직접 대응하시는 분 아니면은 제가 이거는 지금 방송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거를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대응되시는 분들은 십팔 점 이까지 잡으셔도 됩니다. 어차피 손익비 아까 말씀드렸죠. 일 점 팔오냐 두 배냐 이제 요 차이니까 그거를 생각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언제든지 언제나 수익을 드리려고 노력하는 차트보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가 좀 끝이 났으면 좋겠어요. 개인적으로는 좀 단기 반등이라도 좀 쳐주고 다시 내려오면 뭐 물론 이 저점은 뚫리겠지만 어찌 되었던 간에 지켜줬다는 거에 좀 의미를 두고, 어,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는 다들 보시는 분들 좀 눌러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